이제 다른 사람 뿌리기 없기. 어? 이제 다른 사람 뿌리기 없기. 아파! 아파! 야, 이거야!
안녕, 구름이랑 안녕. 네, 저희 집 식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사냥 염소예요. 구름이랑 엄마. 올해 새끼를 낳아서 지금 엄마랑 새끼 구름이랑 지내고 있습니다.
돌이 없잖아.
네, 저희 바로 집 옆에 계곡에 너무 더워서 수박 쪼개 먹으러 왔어요. 계곡에 발 담그고 수박 먹으러 왔어요. 아, 수박 먹자. 오늘 전주 나갔다 왔는데 와, 완전 살인적인 더위였습니다. 아, 그래서 전주에서 여기 오자마자 심신을 달래고자 이 계곡에 바로 왔어요. 아, 엄청 시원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수박. 더우신 분들, 네, 저희 영상 보시고, 네, 더위 좀 식히세요. 수박, 아차가, 아차가. 수박을 언제 이렇게 담궈놨죠? <laughs> 네.
3년 전에 담궈 놓은 건데, 예, 3년 전에 담궈 놓은 건데, 야, 물에 안 떠날라고 썩지도 않고 잘 된 것 같아요.
아, 네.
이제 먹게요.
아, 맛있게 먹어볼까요?
아, 그거?
아, 역시 여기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아, 너무 오늘 더웠어요.
다 꺼냈어.
아, 차가!
자, 수박 먹을 사람.
아, 차가! 자, 시원한 물소리 들리시죠? 자, 네.
잘라요, 수박.
계곡이 뜨거워.
수박 잘라요.
자,
빨간 수박인가?
빨간 수박일까?
와,
노란 수박일까? 빨간 수박일까?
빨간 수박!
빨간 수박이다!
와, 맛있게 익었다. 먹으면 되겠다. 큼지막하게 썰어서 먹죠. 아, 차가. <laughs> 현이야, 차가워. 아, 차가.
나 수박 주고. 전혀 안 차가운데?
엄마도 시원한데.
나도 시원.
자,
자, 하나씩 들고 먹자. 자, 우리 진아.
자, 인성,
팔이 감기 걸렸어?
아니.
현이, 자, 엄마 보고.
맛있어, 현아? 시원하지? 아, 차가! 애들이 발을 못 담그고 있어. 추워. 차가워. <laughs> 자, 맛있게 수박 먹고 가자. 와. 자, 저희 뒤에 저 지붕 보이시죠? 예, 저희 집 옆에 있는 계곡이에요. 네. 아, 진짜 시원하네요. 여기 오니까. 예.
맞지?
진아야, 맛있어? <laughs> 다 먹었어? 또 줘?
치즈는 어딜 가나 따라와요. 네.
현아, 안 돼, 안 돼.
그건 가져가야 돼. 닭 줘야 돼. 닭 줘야 되는데. 에이, 좀 이따 주스로 가야겠다. 수박 껍질은 닭이 엄청 좋아해.
너무 당황한 것 봐.
수박 껍질은 닭이 엄청 좋아해.
아? 왜?
닭들 수박 껍질을 엄청 잘 먹어. 현이는 당황했어요.
내가 이거
예. 이게 우아한 가족들.
거야.
이런 공주들 같으니라고. 전부 다 공주로밖에 안 보이는데. 시원한 물놀이입니다. 현이 다른 거 먹을 거야? 그거 먹어봐. 어떻게 먹나 보자. 와, 정말 잘 먹네. 수박 마사지인 것 같은데? 현아?
너무?
수박 마사지?
왜?
아, 그리고 이 계곡은 저희 게 아니에요. 예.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언제든 놀러 오세요. 이 계곡에 옛날에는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만 놀러 왔다고 하는데, 이제 저희가 집을 짓고 나니까 아무도 안 와요. 아, 저를 아는 사람들만 와요, 이제. 그리고 뭐, 여러분들은 다 저를 아는 분들이니까, 예. 계곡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수영장도 더 잘 만들어 놓을게요. 저희가 지금, 뻔 흙이 저 위에서 내려와가지고, 그러니까 저쪽에 햇빛 보이는 쪽 있죠?
네, 시원하지?
거기를 누가 건드려 놔서, 거기에 있던 고운 흙들이 막 내려와가지고 저기를 채웠어요. 네, 비가 많이 왔을 때. 저걸 이제 퍼내야 돼요. 퍼내고 나면 저기서도 아마 시원한 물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다 먹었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안 씻어도 돼. 닭 갖다 주면 돼. 닭 갖다 주자. 응, 알았어. 잘했어.
왜 너무 차가워?
이건 그냥 헹궈서만 널어도 되죠?
어?
이 옷은 헹궈서만 널어도 되죠?
<laughs> 글쎄.
이제 여름 되면 하루에 몇 번씩 이럴 텐데 이걸 어떻게 다 빨아?
<laughs> 아, 뭐예요? 뭐라고요?
아니, 여름, 지금 초여름인데 벌써 이러고 있는데 여름 되면 두세 번 할 거 아니야, 이걸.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서 놓은 옷은 그냥 헹궈서만 널는 걸로 할게요.
다 빨아야지. 아,
야, 아빠 간다. 밥 준비해야 돼. 놀다 와.
아, 시원하다.
나도 먼저 갈 거야.
너도? 어. 너 거의 푹 빠지겠는데?
아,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어떻게 가려고?
에이, 에이, 에이. 아빠 이거.
아빠 쪽으로 던져. 뭐, 얼굴이 이게 뭐야? 현아, 와, 그렇게 잘 먹어?
또 먹어봐. 현이처럼 먹어봐요, 현이처럼. 아니, 저분들은 우아하게 드시네. 현이는 막 우악스럽게 먹는데. 어? 치즈야, 왜 너도 수박 먹으러 왔니?
어? 어?
시원해?
어.
아, 뭐, 저희는 여름에 어디 안 갑니다. 여기만 있을 거예요. 여름에는 어디 가면은 안 돼요. 계곡이? 아, 저 계곡이 안 먹는데 계곡이 서운해할 거예요. 예. 아, 맛있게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